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이 새벽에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20편입니다. 시편 20편 1절부터 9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시편 20편 1절부터 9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구절 같이 합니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아멘. 네, 오늘 말씀 1절부터 보면 특별히 야곱의 하나님 그렇게 표현하는 것이 나옵니다.
신앙으로 치면 아브라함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 또는 모세의 하나님, 여호수아의 하나님, 그렇게 신앙의 위인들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한 그런 신앙인들인데 왜 유독 야곱의 하나님 그렇게 표현했을까? 오늘 1절 시작할 때 보면 환난 날 그렇게 표현하시죠. 환난 날. 야곱은 환난과 많이 관계가 있는 인물입니다. 이 야곱 스스로가 그렇게 표현하기를 나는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스스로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험악한 세월을 보낸 사람들, 그 가운데서 신앙생활 유지하며 모든 걸 극복한 사람들은 신앙과 인격면에서 아주 성숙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 사람에게서 신앙의 얼굴 모습이 나타납니다. 험악한 세월을 보냈지만 오히려 그 과정을 기도로, 신앙으로, 예배로, 찬양으로 견뎌낸 사람들은 기도의 맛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기도의 힘을 알고 있습니다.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기도의 능력을 알게 되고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 아픔의 세월을 신앙으로 기도로 극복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품어줄 줄 압니다. 어떤 사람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 얘기를 다 들어주게 됩니다. 그런 아픔을 겪은 사람들은 나에게 찾아오는 그 사람들의 그 아픔을 머리로만이 아니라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이해하게 됩니다. 그런데 험악한 세월을 보낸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은 늘 비관하고 불평하고 짜증을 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좌절하고 낙심합니다. 조금 풀릴만 하면 또 일이 생기고, 회복될만 하면 또 어려움이 다가오고, 만나는 사람에게마다 짜증대고 투덜대고, 똑같이 험악한 세월을 보냈지만 그것을 어떻게 견디어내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성경에 신앙생활 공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물론 공식이다라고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수학에도 공식이 있지요. 수학을 잘 하려면 공식을 많이 하면 도움이 되지요. 수학 공식은 많은 사람들이 수학을 좀 더 쉽게 편하게 재미있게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낸 공식이지요. 신앙생활에도 그런 공식이 있다 하는 것을 말씀을 대한 동안 알게 됐습니다. 환난이 다가오면 그 환난은 인내를 만들어냅니다. 견디어내게 합니다. 그 인내를 기도와 감사와 예배로 견디면 연단 훈련의 과정을 거치게 되고 그 연단 훈련 과정이 넘어서면 그때 비로소 소망을 얻게 됩니다. 세상의 물질에 소망을 두는 게 아닙니다. 세상의 명예나 사람들이 많이 자랑하는 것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고 오로지 하나님 나라에만 소망을 두게 됩니다. 그런 사람은 문제가 있을 때마다 기도하게 됩니다. 기도해 보신 분들 알지요? 어떤 문제가 있을지라도 기도하다 보면 감사 고백이 나오게 됐습니다. 성령께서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감사 다음에 무엇입니까? 자연스럽게 찬양이 나옵니다. 어떻게 이 상황에서 찬양이 나오는가 스스로도 놀라지요. 신앙인의 공식입니다. 신앙생활 공식입니다. 창세기의 요셉이라는 사람, 아주 어떻게 보면 야곱과 같이 험악한 세월을 보낸 사람입니다. 그런데 요셉에게 그 용모가 준수하다, 멋있다, 그런 표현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심지어는 다른 여인들이 바라보고 마음이 흔들릴 정도로 노예의 신분인데 그 험악하고 어려운 많은 세월들을 견디어냈는데 억울하고 힘들고 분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얼굴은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여인들이 마음이 흔들릴 정도로 어떻게 이런 모습이 됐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면 그렇게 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면 그렇게 됩니다. 세상을 의지하지 말고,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물질을 의지하지 말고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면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신앙인의 얼굴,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그런 얼굴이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신다. 바로 야곱의 하나님, 야곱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야곱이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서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아버지까지 속인 사람이었습니다. 큰 위기가 닥치기 전까지는 자기의 계산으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해 나갔던 정말 우리와 아주 비슷한 그러한 모습의 사람인데, 위기의 순간에, 환난의 순간에, 어려움의 순간에는 온전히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생명을 걸고 매달렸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드리는 예배 다 기억하신다 말씀하십니다. 너의 소제를 기억한다. 너의 번제를 다 받아준다. 우리의 예배를 다 받아준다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를 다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신앙인들의 마음의 소원들을 허락해 주시고 계획하는 일들이 이루어지도록 인도하신다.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우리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자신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이름 때문에 신앙인들을 인도해 주시고 능력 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구약 성경에 이스라엘의 왕들 많은 사람이 나옵니다. 그 많은 왕들 중에 정말 위기의 환난의 순간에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본 왕은 몇 명 되지 않습니다. 역대하 14장 11절에 보면 아사 왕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아사 왕은 적들이 쳐들어온다는 얘기를 듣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주밖에 의지할 사람이 없습니다. 다른 왕들도 하나님을 믿고 알고 있었지만 어려움의 순간에 다른 나라의 협조를 요구하고 많은 무기를 준비하고 군인을 만들어내고, 물론 다 필요하지만 마음 중심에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아사왕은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주밖에 없나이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 드리고 기도하는 것은 사람의 힘이나 물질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라는 그런 고백의 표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앙인들의 예배를 모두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은 신앙인의 기도를 다 받아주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서 우리를 승리하도록 도와주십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8절에 7절에 의하면 어떤 사람은 병거를 의지하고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고 있다. 병거를 의지한다는 얘기는 요즘 말로 얘기하면 탱크. 군인들 탱크가 있지요. 땅에서 싸울 때는 탱크가 강하지요. 탱크를 의지한다. 탱크가 얼마나 있느냐? 얼마나 강한 탱크가 있느냐? 말을 의지한다는 건 지금 같으면은 대포 또는 미사일, 그렇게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강력한 미사일이 있고 얼마나 강력한 대포가 있느냐? 물론 그것도 필요합니다. 우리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탱크도 필요하고 미사일도 필요하고 대포도 다 필요합니다. 그런데 중심에 무엇이 있느냐? 내가 중심에 탱크를 의지하고 미사일을 의지하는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냐? 성경시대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이스라엘 많은 왕들 역시도 탱크를 의지했습니다. 미사일을 의지했습니다. 남의 나라의 도움을 의지했습니다. 그러나 아사왕 같은 사람은 그것보다 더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만이 도움이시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능력이 되신다. 우리의 삶과 똑같습니다. 살아가면서 필요할 때 위기 순간에 무엇을 의지합니까? 가장 먼저는 돈을 의지해야지요. 돈이 있어야 살아가는데 필요합니다. 근데 그 중심에 돈이 먼저냐 하나님이 먼저냐? 쉬운 것 같지만 쉽지가 않습니다. 평상시에는 하나님을 선택하지만 정말 위기의 순간이 되면 과연 하나님께만 매달릴 수 있을까? 쉬운 결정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만 의지한 사람들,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바로 일어나 서게 된다. 탱크를 의지하고 미사일 대포를 의지한 사람들은 결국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게 된다. 넘어지게 된다.
지금까지의 많은 나라들, 강한 나라들이 다 그렇게 비틀어지고 다 엎드러져 왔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사람들, 하나님께서는 일어서도록 도와주시고 그 입술로 하나님의 이름을 사람들에게 전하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 예배드리는 사람 반드시 기억하시고 하나님 이름 때문에 이기게 하시고 해결해 주신다. 마음의 소원과 모든 계획들을 다 이루어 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예배를 통하여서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신다. 그런 마음 가지고 우리가 간절함으로 매달릴 때에 우리 마음에 소망이 일어날 것입니다. 성령께서 도우실 것입니다. 어떤 위기, 어떤 환난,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성령께서 기도를 통하여서 오히려 감사가 되게 하고 찬양이 되도록 도와주시며 성령께서 앞서 나가셔서 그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도록 준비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게 신앙인들의 걸음이고 우리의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 환난 날 어려움에 혹시 위기 순간이 있는 분 있습니까? 야곱을 도우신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반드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일어서도록 도와주신다. 그런 약속의 말씀을 믿고 오늘도 기도하며 승리하는, 감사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환난 날에 나를 불러라. 내가 응답하겠노라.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크고 놀라운 비밀들을 알려주리라. 하나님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저희는 약하여서 쉽게 넘어지고 흔들리고 좌절하고 낙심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들 마음속에 주의 성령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위기의 순간, 어려움의 순간임에도 불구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기도 가운데 감사가 있도록 주의 성령이시여 인도하여 주시고 찬양하도록 도와주셔서 오늘 하루 감사가 기쁨이 즐거움이 있는 평안한 하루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적인 아픔들 하나님 속히 회복하여 주시고 마음의 근심, 걱정, 두려움, 여러 가지 아직 풀리지 않는 문제들이 있으면 주의 성령이시여, 저희들과 예배 드릴 때, 기도할 때, 찬양할 때 앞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천사를 통하여서, 주의 영적 군사들을 통하여서 우리 앞서가서 미리 준비하신다 하셨사오니 오늘 하루 그 약속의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의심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이 시간 동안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 김갑순 권사님 상황이 좀 많이 아픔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회복하고 중환자실에 있지만 그곳에서 오히려 기도하는, 찬양하는, 그로 인해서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는 그러한 일들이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김희경 성도 암으로 인하여서 고생 가운데 있습니다. 능력이 하나님께서, 치유의 하나님께서 광선을 발라해 주셔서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주변에 혹시 어려움이 있는 분들 또는 여러분 개인의 가정의 자녀들의 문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능력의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 소망의 하나님,
향해 주어 주셨네.
이 새벽에 저희들 기도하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홍빛보다 더 붉은 내 죄 그리스도의 피로 씻기어
온전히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나약하고 힘들지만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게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완전한 사랑 주님의 은혜로 새 생명 주께 얻었네.
하나님, 특별히 우리 김갑순 권사님, 하나님 중환자실에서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마음의 소망을 주시옵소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힘과 용기를 주시고 여호와 이름을 자랑하는 사람 일어나 서게 하신다. 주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 권사님의 삶 속에서 병상에서 있어지게 하시고 주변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증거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하나님, 우리 김희경 성도 암으로 인해서 고민 가운데 있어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손길, 치유와 치유의 역사하시는 광선을 비춰주셔서 육신의 여러 가지 아픔들마다 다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주의 성령을 통하여서 하나님 육신뿐만 아니라 마음까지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고 말씀을 기억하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라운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